네, 사 다시 오 시작합시다. 기타 주의해야 될, 아, 유의해야 할 수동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 뭐 이렇게 이런 거 나와 있죠? 주어, say, that절 같은 경우에 다음과 같이 두 가지 형태의 수동태가 가능하다. 이거는 이제 정리 한번 해줄게요. 그냥 밑으로 가봐요. 밑으로 쭉 내려가고 여기다 필기만 합시다. 예문 하나 적어줄게요. 예, people say that he is honest라고 문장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어, 이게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봐봐요. People say 나누는 거야 지금. 이게 목적어죠. 사람들은 that절 이하를 말한다. 이렇게 얘기 나와 있는 건데 that절을 먼저 앞으로 빼봐요. 목적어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야죠. 수동태니까. That he is honest 이렇게 that절 나왔고요. 그 다음에 say는 현재 시제네 that절이니까 단수 취급이죠. Is said. 그 다음에 people은 어떻게 돼? By people이 됩니다. 뭐 이렇게 됐으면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얘기를, 얘기를 좀 들어봐요. 어, 맨 앞에 나와 있는 that절 같은 경우에는 주어로 쓰기에 무겁고 that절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영어에는요. 그래서 어, 이 that절 같은 경우에는 가짜 주어인 얘를 it으로 대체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할게요. 맨 뒤에 나와 있는 by people은 누구누구에 의해, 누구에 의해? 사람들에 의해라는 말입니다. 굳이 쓰지 않더라도 충분히 유추가 가능하기 때문에 얘는 생략을 해버리면 되죠. 그러면은 이, 문, 이 문장을 그렇게 써주면은 it 하고 나머지 말 it is said that 적어주고 적어주고 그 다음에 he is honest 에이치오죠. 뭐 적은 거야? 라고 문장을 쓰게 되면 people say that he is honest라고 이 문장은 글의 맥락상 똑같은 의미를 지닌 수동태 문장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됐죠. 일단 이건 머릿속에서 일단 이만큼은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은 안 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요. 사용은 안 하니까 사용은 안 하니까 일단 이건 머릿속에 일단 중간 과정으로 이해를 해두시고 people say that은 뭘로 바뀐다? It is said that으로 바뀐다. 요렇게 차라리 딱 외워두고 있으면 요거 딱 외워두고 있으면 훨씬 편하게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하나 더 배워야 되는데 봐봐요.
That절에 사용된 he는 의미상 얘가 수동태의 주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말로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그는 정직, 그는, 그는 정직한 것으로 사람들에게 이야기된다. 어때? 말 되잖아. 그래서 he를 주어로 하는 요런 that절의 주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끄집어 쓸 수 있어요. 나머지 똑같습니다. He is said가 됐어요. He is 그 뭐뭐라고 일컬어진다니까. 그런데 이거 잘 보세요. Is said 다음에 뒤따르는 말, 뒤따르는 말. 우리 뭘 적어야 될까? 그는 정직하다고 일컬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죠. 그렇죠? 이때 that절의 동사를 요 뒤에다 끄집어냈습니다. 그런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바로 to부정사의 형태로 끄집어내 쓰게 되죠. 그래서 He is said to be honest 라고 써도 의미가 똑같아요. 요렇게 say뿐만 아니라 위에 동사 나와 있을 텐데, 아까 봤는데 say, believe, think, consider, know, expect, suppose 등의 의미를 지닌 말이 이렇게 수동태로 쓰여서 뒤따르는 말이 to까지 들어가는 경우, 이건 거의 숙어처럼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해석을 뭐 여러분들 뭐 문장을 여러 번 해석을 해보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들어갈 거고 마치 숙어처럼 머릿속에서 정리돼서 자연스럽게 뭐뭐라고 일컬어진다, 뭐뭐라고 여겨진다, 뭐뭐라고 기대된다, 뭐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이건 시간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여러분들 훈련 통해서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니까 겁먹을 필요는 없고, 일단은 만들어지는 거 세, 만들어지는 거 요렇게죠. he 그 that절에 나오는 거하고 요거 요렇게 가는 거 요렇게 가고, 그 다음에 동, 동사는 어떤 형태가 된다? to부정사의 형태가 된다까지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를. 그래서 내가 권하는 학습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요 간단한 문장이잖아. 요거를 백지에다 놓고, 나 이거 되게 좋아하죠. 스스로 정리가 되면 이게 되거든. 백지에 놓고 요거를 쓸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자연스럽게 쭉 이렇게, 아 이건 이런 이런 구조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라는 걸 쭉 쓸 수 있을 만큼 요만큼 머릿속에 집어넣고 백지 테스트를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정말 도움 많이 된다는 거 얘기를 해줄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백오십삼 번 시작하겠습니다. Be said to 나왔죠? 그쵸? 나온다니까 이거 이렇게. 코코넛은 뭐뭐라고 일컬어지느냐, 뭐뭐라고 말해진다. 우리 말 이상하죠, 그치? 뭐뭐라고 여겨진다 해도 돼요. To be used in India. 인디아에서, 인도에서 사용된다고 여겨진대. 코코넛이. 뭐 하기 위해? To catch monkeys. 원숭이를 잡기 위해.
거꾸로 가는 거지. People say that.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코코넛은 인도에서 monkey를 잡기 위해 사용된다. It is said that coconuts are used in India to catch monkeys. 의미 똑같은 말들이었어요. 이거 방금 우리가 했던 그 문장을 외우고 있다면 여러분들 굉장히 자연스럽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이 되겠죠. 뭐 이 얘기는 다들 뭐 들어본 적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잡는 거지, 그지? 이게 코코넛 안에다가 코코넛 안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원숭이 손가락이 손이 겨우 딱 들어갈 만큼 에다가 구멍을 뚫어요. 코코넛 안에다가. 그다음 안에다가 뭐 먹을 거 집어넣습니다. 뭐 큼직한 거 하나 집어넣어요. 뭐 그럼 원숭이가 이렇게 손을 집어넣고 뭐 집어넣고 빼려고 하면 빠져 안 빠져? 주먹에 뭐가 쥐고 있으니까 안 빠지죠. 근데 이 바보 원숭이가 사람들이 잡으러 오면은 이걸 포기할 생각을 못 한답니다. 그래갖고 원숭이를 갖고 딱 잡는 거지. 뭐 그렇게 해갖고 잡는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나도 본 적은 없어요. 그런 얘기가 있더라. 이 얘기는 뭐 여러 영어 교과서나 지문에서 되게 많이 나왔던 얘기라 나도 아 기억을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No wonder it was said that 그랬습니다. No wonder로 시작을 하네요. No wonder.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는 그런 말이죠. 의미상 뭐 당연하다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It is said that 뭐뭐라고 여겨지는 것은, 뭐뭐라고 일컬어지는 것은 당연하다. 일단 이만큼까지 해석이 돼야 됩니다. 뭐라고 일컬어지는 게 당연하느냐? The trial, trial for the one, for one of the most horrific murder cases. 아, trial for, 예, 이만큼이 주어가 되겠죠. that절의 주어. Trial for one of the most horrific murder cases. 가장 끔찍한 살인 사건의 살인 사건 중에 하나의 재판이, 그 살인 사건의 재판은 would affect, 이게 that절의 동사가 되죠. 영향을 끼친대요. The election, 선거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Because 왜냐? 살인 사건의 살인 사건의 그 뭐라 그래야 돼? 살인 사건의 재판이 선거에 영향을 미친대요. 왜 그럴까? Because it it set a supporter set a supporter of capital punishment against an opponent 그랬어요. set 나왔고 against가 보입니다. set 놓다였죠. support, capital punishment의 supporter랑 opponent를 against 한 상태로 놓는데요. 일단 이거는 개념상 이렇게 숙어로 외워두는 건 좋겠지만 일단은 머릿속에 생각을 잡으세요. 뭐 모든 숙어, 모든 숙어를 우리가 다 외우고 갈 수는 없잖아. 뭔가에 반대돼서 반대돼서 놓는다. A를 B와 반대된 상태로 놓는다라는 말이에요. 산. 예, 그리고 against의 의미는 서로 반대 방향에 대항하는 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래서 set A against B 하면은요. A를 B와 뭐 싸우게 하다, 맞서게 하다, 라는 의미 정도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apital punishment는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Death penalty라고도 얘기를 하죠. 이거 사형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약간 의미를 사형도 그냥 사형이야. 사형제도 이렇게 이해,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사형제도의 지지자와 그 반대파를 서로 싸움을 붙이게 만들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선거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음. 그렇죠. 선거에는 각종 막 그 시, 그 시기에 가장 뭐 이렇게 핫한 이슈들이 그 선거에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내가 이, 시, 이 녹음을 하고 있는 이 시점도 예, 대한민국 총선을 얼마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번에 어떻게 될지 사뭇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아, 특정 정당을 지지하냐는 뭐 사람들이, 학생들이 종종 물어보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전에 수업할 때 보면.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는 지지할 정당이 사실 없습니다. <laughs> 우리나라에는 지지한 정당이 없어요. 외국인 지지한 정당이 있느냐? 뭐 민, 일본의 자민당을 지지할 건 아니잖아, 내가. 그지? 아베 지지할 건 아니고. 어, 개인적으로는 미국의 정당을 지지합니다. 미국의 공화당. 예, 트럼프 정당이죠. 트럼프 정당. 공화당을 지지하는 편입니다. 어, it is believed that that 이하라고 믿어집니다. 뭐라고? 그러니까 뭐뭐라고 믿어진다죠. It is believed that 뭐뭐라고 믿어져? The female addax. 여성 addax. 아, 뭐야 이건? Addax? 이게 뭐였더라? 무슨 이게 뿔 뿔난 건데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영양? 영양? 가 톰슨 가젤 같은 거 이런 건데. 어. 어쨌든 동물 이름이에요. 암컷 영양으로 합시다. 암컷 영양이 야, give birth to 외워라. 이거는 give birth to 이거 낳다죠. 뭐뭇을 낳다. 예. Just one calf만 낳는데요. calf 하면 송아지란 뜻도 있지만 뭐 새끼란 뜻이죠. 초식동물의 새끼를 calf라고 하죠. calf. 그쵸? 송아지란 뜻도 있고요. 한 마리만 새끼를 낳는다라고 믿어집니다. After 뭐 이후에 a pregnant, a pregnant period. 임신 기간이죠. Of eight to nine months. 인간하고 임신 기간이 거의 뭐 굉장히 비슷하네요. 팔, 구 개월의 임신 기간 후에 새끼 한 마리만 낳는다고 믿어집니다라는 그런 글이었네요. 그 다음 picture books, 그림책은 are considered to 뭐뭐라고 여겨진다. 얘도 그렇죠. be, 예, be believed that이나 뭐 이런 것들 의미처럼 be considered to 뭐뭐라고 생각된다니까 뭐뭐라고 여겨진다면 됩니다. 그림책은요, 종종 뭐라고 여겨지느냐? be 뭐뭐이다라고 여겨집니다. Only for the young, for the very young. 매우 어린 사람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여겨집니다. 음, 그래요.
어, 그렇진 않죠, 사실은. 그렇죠? 그렇진 않죠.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들도 많죠. 여러분들이 즐겨보는 웹툰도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 아닌가? 그것도 어떻게 얘기하면? 그치 뭐. 나는 만화와 그림책은 뭐 사실 뭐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만화들은 뭐 그림보다 글이 더 많은 만화도 있으니까. 예. 그리고 우리가 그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보고 어린아이용 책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죠. 그렇죠. 그림책이지만. 시작합시다. According to the study of a fossil from a prehistoric wombat. According to 어디 어디에 따르면, 한 연구에 따르면 무엇에? Fossils, 이 화석이죠. 모르는 사람 없겠지? Fossil fuel 워낙 많이 나오잖아, 화석연료. 그치? From a prehistoric wombat. 선사시대 웜뱃의 선사시대 웜뱃의 화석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the species, 예, the species s가 붙어있지만 단수 취급했죠. Is thought to 뭐뭐라고 여겨집니다. 그 종은 뭐라고 여겨져? Have been primarily a tree dweller. Primarily 하면 우리말로는 뭐 주로 정도로 해석하면 되죠. 주로 tree dweller, 나무에 거주하는 것이었다. 여기서도 to부정사에 완료부정사 썼죠. 과거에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예, 지금 여겨지는 거고 예전엔 그랬다라는 거니까 시가 시제의 차이가 있잖아요. 예전에 그래왔다라고 지금 여겨진다니까. 그래서 완료시에 to부정사 사용을 했고 be thought to 뭐뭐라고 생각되다입니다. Tree dweller, 나무에 사는 거죠. 주로 나무에 사는 것이었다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웜뱃이라는 건 여러분들 뭐 아는 사람은 아는 동물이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아까 뭐 쓱 읽어보면서 요거 웜뱃을, 뭐, 웜뱃이 뭐지? 찾아봤어요. 궁금해할까봐. 이거 얘입니다. 얘. 요거. 예. 겁나 크죠? 쥐랑 코알라랑 섞여 있는 것 같은데 뭐 되게 귀여운 동물이어갖고 아, 이게 참 유명해요. 예. 똥을 이렇게 육면체 똥을 싼대요. 예. 아, 겁나 귀엽긴 하다. 호주에서만 산다고 합니다. 코알라랑 쥐랑 이렇게 섞은 느낌? 약간 그 느낌이죠. 곰? 곰도 좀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동물이니까 호주에만 산대요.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냐? 뭐 없죠? 그렇죠? 그 다음 위에 되게 이상, 이상한 말이 나옵니다. Suffer, appear, happen, occur, result 등과 같이 목적어로 취하지 않는 자동사는 수동태로 나타낼 수 없다. 사실은 우리가 이 내용을 잘 알고 있다면, 지금 여기에 대해 여러분들 수동태를, 수동태를 잘 이해하고 있다면은 여러분들 이 말은 너무 웃긴 말이에요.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됩니다. 그죠?
능동태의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돼요. 목적어가 없어요. 그럼 수동태의 주어가 당연히 없죠. 주어가 없는데 어떻게 문장을 만듭니까? 못 만듭니다. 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머릿속에 간단하게 이 정도만 정리해 두세요. 아, 당연히 자동사는 수동태를 나타낼 수가 없다라는 거고, 차라리 요 suffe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좀 기억을 해주면 좋은 게 한국말이 뭐야? 고통을 받다죠. 그러니까 수동태를 표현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 그렇지 않죠. suffer from 뭐뭐로 고통받답니다. 동사 자체의 뜻 자체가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아, 수동태를 표현하지 않는다. 아, 의미는 수동태지만 수동태를 표현하지 않는다라고 기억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시작하죠. When birds suffer, 새들이 고통받을 때, 새들이 고통받을 때, they utter cries, cries and make movement. 예, 그들은 utter라는 말 나왔죠? Utter, 예, 하면은 이거 원래 소리를 내다, 소리를 내다라는 뜻이고, 사실 이런 문장에서 이걸 쓰는 거는 나 사실은 나, 이 글은 납득을, 납득을 못하겠어. 난 인정을 못하겠습니다. 이거 국가직은 막 교수님이 썼겠지. 좋은 문장, 많이, 많이 배운 양반이 썼을 거야. 그런데 이거 utter crisis라는 표현이 이게, 이게 소리를 내다, 이게 보통 그냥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정치적인 뭐 어떤 목소리를 내다, 보통 그럴 때 쓰이거든요. 이 단어, 이 단어가. 음, 좀, 좀, 이런 뜻이 있긴 하니까. 근데 그들은 they utter crisis and make movement, 그리고 행동을 합니다. make movement, move죠, 그죠? 행동을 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냐, 이 얘기를 하려고 요거 어디 꾸며주는 요 관계대명사 쓰려고 이걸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That rouse our feeling. 우리의 감정을 rouse, 일깨우다, 뭐 각성시키다 이런 뜻이죠. 우리의 감정을 일깨우는 행동을 합니다. 새들이 고통받으면 그들은 먼저 소리를 내고, 우는 소리를 내고, 그 다음에 우리의 감정을 일깨우는 행동을 합니다. We can make a pet of them. 우린 그들을 pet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With 뭘 가지고? 우리는 그들을 뭘로 애완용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길들일 수 있습니까? With a mutual recognition. 이거 mutual recognition이라는 말 나왔는데 이게 원래 있다면 상호고, mutual 하면 상호의, recognition 인정, 인지 이런 뜻이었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딱 좋은 한 단어짜리 있죠. 교감. 그렇죠. 교감을 가지고 우리는 그, 교감을 갖고 우리는 그들과 그들을 애완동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구 번 들어갑니다. The expression with hands, win hands down 이라는 표현은 우리 이 뜻은 모르는, 우리 모르니까 일단은 우리 모르니까 win hands down 이라는 표현은요. appeared 나타나죠. In the mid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 중반에 나타납니다. 등장을 했습니다. By the end of the century, 그 세기가 끝날 즈음, 다시 말하면 십구 세기 끝날 즈음에는 by는 뭐뭐 할 때 쯤, 언제 언제까지 등의 의미로 해석을 하죠. 그 세기가 끝날 즈음 it was being used. 그것은 사용되고 be 사용 사용되는 중이었습니다. 어, 수동태 과거 진행형 수동태죠. 이번에 수동태 많이 나왔으니까. 그것은 사용되는 중이었습니다. Outside of horse racing. 이 부분 자체는 경마장 밖에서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어떻게 짐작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짐작할 수 있는 거. 아, 얘가 지금 현재도 경마장에서 쓰이는구나 라는 그런 느낌. 그렇죠? 경마장 밖에서도 사용되는 중이었습니다. To mean, 의미하기 위해서. With no trouble, mean with no trouble at all. 아무 문제 없이. 이거 틀렸죠? 글 자체가 이거. 내가 이 뜻을 아니까. 그게 틀렸죠? 이거 win이 빠졌지. Win with no trouble at all. 아무 문제 없이 이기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win, hand, win hands down이라는 말이 손 내리고 이긴다라는 말인데 난 이거 공부할 때 그런 생각했어요. 어, 손을 내리고 이겨. 총싸움에. 그런데 손을 올리지도 않고 이겼어. 그러니까 너무 손쉽게 이긴 거죠. 그렇죠. 상대방이 막 뭔가 뭔가 하고 열심히 뭔가 할지 모르겠는데 나는 손도 안 들었는데 그냥 이겼어. 라는 식으로 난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it was being used outside of horse racing. Horse racing 밖에서 쓰였어요. 뭘 의미하기 위해서? Win with no trouble at all. 전혀 아무 문제 없이 쉽게 이기는 것들을 예, win hands dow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나왔네요. 이백육십 번입니다. The effect of rising temperatures. 기온 상승의 효과는 effects니까 복수형 썼죠, 당연히. Aren't waiting for. 뭘 기다리지 않습니다. 예, waiting for some far, far-flung future. 아, far-flung future는 그냥 이게 먼 옛날이에요. 그냥 아예 먼 미래. 먼 미래, 메리래. 먼 미래. 음, 이건 뭐 그냥 내가 아는 말이어서 이게 fling의 과거 과거 분사입니다. 이게 fling 맞나? 이거 fling 기억이 가물가물하는데 fling의 과거 과거 분사형 잠깐만 찾아볼게요. 이거 이게 맞을 거야 아마. 이게 fling 이게 뜻이 이게 던지다거든. 멀리 던지다. 잠시만. Fling이 맞 철자가 맞는지 그거 알려주는 건데 그잖아. Fling 어, 내던지다 나오네.
예, 멀리 던지는 미래니까 그냥 이게 먼 미래예요. 먼 미래까지 기다릴, 기다리지 않습니다. They 가르치는 바는 effects겠죠. 그 효과들은요 are happening, 발생하고 있습니다. Right now, 지금 당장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동태 쓸 수 없죠. 당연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Right now, 지금 당장. Signs, 이 징후들은요 are appearing, 등장하고 있죠. All over, 여기저기 도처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음, 기온 상승의 효과는 몇 미래까지 기다리, 기다리, 기다려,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 일어나고 있죠. 그 징후들은요, 예, 도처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백육십일 번 들어갑니다. 맞는 분이 맞으면 맞고 틀리면 X하고 바르게 고치셔야 되는데 틀렸겠지 뭐. A wonderful thought. 훌륭한 생각은 was suddenly occurred. 갑작스럽게 발생되었다. 오, 우리말 잘 되는 것 같아요. Occur 자체가 발생하다, 발생되다. 한국말로 얘기해도 의미 차이 느껴요, 못 느껴요? 못 느끼죠. 그렇죠. Occur, 예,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발생했, 발생됐다. 얘가 발, 얘가 수동태 쓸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a wonderful thought 얘 지우고요. 그냥 얘는 과거나 과거분사 똑같으니까. Suddenly occurred after I came 제주. 내가 제주도에, 제주에 오고 난 이후에 멋진 생각이 갑작스럽게 떠올랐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 말이죠. was만 빼면, 되, 빼면 되겠네요, 여러분들은. 그쵸? 얘가 그냥 과거 분사이기도 하지만 과거형도 똑같으니까. A wonderful thought suddenly occurred after I came to 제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이 분짜리 강의였네요. 오케이. 요즘 뭐, 뭐 자가 격리도 아닌데 자가 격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밖에 못 나가니까 요즘에. 예, 여기까지 힘내시고요. 화이팅!